있습니다. 먼저 한동훈 국민의힘 창원당 후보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전남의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어이없어 진짜.
제가 정말 대선 이후에 공식 석상에 나온 건 오늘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안 들려.
예, 앞에 얘기는요, 별 얘기 안 하셨으니까 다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제가 대선 이후에 처음 공식 석상에 나오는데, 제가 이 자리에는 안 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당이 지역당으로 쪼그라들고 있다고 비판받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호남의 외연 확장을 말하는 거 좀 뜬금없고 사치스러운 일 아닌가 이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길입니다. 이게 우리가 전국 정당화되고 우리가 진짜 견제 세력이 되는 길입니다. 앞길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왜 정치를 하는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해봅니다. 여기 모인 우리는 공공선을 추구하고 공동체에 대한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보수정치의 목표를 그걸로 잡고 몸을 던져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그 목표에 대해서는 우리 사이에 서로 간에 생각의 다른 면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적어도 그 점에 대해서는 우리 모두가 동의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불모지 호남에서 정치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여기서 당장 뭔가 떨어지고 뭔가 우리가 가질 수 없더라도 그 대의를 위해서 정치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저는 그 점에서 우리가 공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남에서 진심으로 보수 정치를 하는 것처럼 공동체에 대한 책임, 이걸 보여주는 예는 찾기 힘들 겁니다. 호남의 선거에 나가 싸우는 것은 과정도 힘들고 결과도 힘든 예정된 고난을 감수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헌신과 희생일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전남의 보수 정치인들이 전남의 선거에서 어려움 속에서도 몸을 던지는 이유는 그것이 민주당의 독선을 견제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고 공공선을 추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김화진 전남도당 위원장과 그의 동료들이 지금까지 해온 일들, 앞으로 해나갈 일들이 바로 그겁니다. 김화진 위원장님과 함께 보수의 험지에서 분투하신 모든 분들께 존경의 말씀드립니다. 제가 당대표로 일할 당시에 같이 의기투합해서 호남, 동해이라는 큰 과제를 끊임없이 앞장 세우시고 거기에 몸을 던지셨던 우리 전북도당위원장 조배숙 의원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너무 말을 많이 하지 말라는 얘기 같은데.
아니에요. 뭐야, 아까 괜찮더니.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보수 정치는 공포에 빠져 있습니다. 이 공포가 더 퍼지기 전에 우리는 왜 정치를 하는가라는 두 가지 기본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 위기는 진짜 보수의 정신, 진짜 국민의힘의 정신으로 되돌아가는 것으로서 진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여기 모인 전남 도당 동지들이 가지고 있는 공동체에 대한 책임감이 그리고 공공선에 대한 강한 의지가 그 극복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벌어진다면 오랜 기간 동안 지금과 같은 양당제는 복원되지 않을 것이고 보수는 명맥을 잇지 못하고 과거 일본의 자민당이 그랬던 것처럼 민주당 정권의 일당 독식 체제가 상당 기간 계속될 겁니다.
이건 우리 국민의힘의 위기일 뿐 아니라 우리 보수의 위기를 넘어서 대한민국 전체의 위기입니다. 저는 그 위기를 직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민주당 정권의 위헌정당 해산 시도에 맞서기 위해서 우리 국민의힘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은 오직 두 가지뿐입니다. 첫 번째 길은 불법계엄은 중대한 잘못이지만 우리 국민의힘은 당대표와 상당수 국회의원 그리고 보좌진이 민주당보다도 더 적극적이고 더 먼저 불법계엄을 막은 정당이므로 우리 국민의힘은 절대 위헌정당이 될 수 없다라고 외치는 겁니다. 두 번째 길은 계엄은 정당하다거나 잘못이더라도 탄핵감도 안 되는 경미한 잘못이고 계엄 유발에는 민주당의 잘못이 크니 국민의힘 말고 민주당을 해산해라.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은 아무런 잘못이 없다라고 우기는 길입니다. 여러분, 계엄 사태는 우리 모두에게 정말 어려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분명 민주당의 잘못도 만만치 않았기 때문에 돌이켜보면 잘못 판단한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대혼란기에 오판을 비난하거나 단죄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을 인정하고 바로 잡을 수만 있다면 우리는 함께 미래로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길 중에서 어떤 길이 민심과 상식에 맞는 것인지, 아니면 그걸 떠나서 어떤 길이 국민의힘의 해산을 막고 민주당 일당 독재를 막을 수 있는 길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우리 국민의힘의 당원 동지들과 지지자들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떤 길이 사는 길이고 어떤 길이 죽는 길입니까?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함께 가면 길이 됩니다. 여러분, 김화진 전남도당 위원장님의 취임 그리고 우리 전남도당 모든 동지들의 분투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 뵙고 싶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축사에 앞서 미처